심부전 치료제는 여러 증상을 개선하고 생존율을 높이는 기능을 한다. 급성 심부전의 경우 이뇨제, 혈관 확장제, 강심제 등이 사용된다. 이뇨제는 신장에서 수분이나 나트륨의 재흡수를 억제하고 배출시켜 체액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한다. 혈관 확장제는 말초혈관을 이완시켜 혈관의 저항과 압력을 낮춰 심장에 주는 부담을 줄이는 작용을 한다. 정맥 주사용 강심제는 심장의 수축력을 높여 심박출량을 증가시키는 약물로 심박출량 저하로 인해 주요 장기의 혈액순환이 안 되는 심부전 환자에게 효과적이다. 이 밖에 베타 차단제의 경우 교감신경의 베타 수용체를 차단해 심근의 수축력과 심장박동수를 감소시켜 안정화하는데, 이 약물은 급성 증상이 호전된 후 사용할 수 있다. 무엇보다 당뇨약으로 출시됐던 S G L T 투 억제제가 최근 심부전 치료제로 주목받고 있다. 신장의 포도당 재흡수를 억제하고 소변으로 포도당 배출을 증가시켜 혈당을 감소시키는데, 이때 염분 배출과 함께 수분 조절을 도와 심장 근육의 대사 과정과 전신의 염증을 호전시킨다.